부었어? 부었을 땐 꽃이지.
꽃?
그래, 예뻐져라 꽃팩. 당당하게 나가는 거야. 예뻐져라 마스크팩. 시스터톡.
아, 언니 또 부었다.
부었을 땐 꽃이지.
꽃?
그래, 예뻐져라 꽃팩. 당당하게 나가는 거야. 예뻐져라 마스크팩. 시스터톡. 시술? 부었을 땐 꽃이지.
꽃?
그래, 예뻐져라 꽃팩. 당당하게 나가는 거야. 예뻐져라 마스크팩. 시스터톡. 얼굴이 부었어? 운동했어? 과음했어? 시술했어? 회식했어? 부었을 땐 꽃이지.
꽃? 꽃? 꽃?
맞아, 시스터톡. 예뻐져라 꽃팩. 잘 들어봐 얘. 수레국화 당귀 브로멜라인. 얘들이 붓기 완화 삼총사야. 근데 이거 붓기 완화 효과가 임상실험으로 증명됐다 얘. 그것뿐이면 섭섭하게. 히알루론산은 피부 쫀쫀, 아쿠아캡슐 폴리머는 시원하게.
느낌은 좋은데 이거 그때뿐인 거 아니십니까?
예예예, 물어볼 줄 알았어. 일단 시트가 이중으로 돼 있는데 말이야. 대나무 시트로 피부에 촥! 거즈 시트로 영양을 쭉! 예뻐져라 마스크팩. 붙여야겠어 말아야겠어, 붙여야겠어 말아야겠어. 붓기 빼고 피부 쫀쫀. 예뻐져라 예뻐져라 예뻐져라. 붓기 빼고 피부 쫀쫀. 당당하게 나가는 거야. 예뻐져라 마스크팩. 시스터톡.